반갑습니다. 모모의 하루 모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쿠 증식 농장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의 경우 우주를 나아가시기 전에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이기에 영상 끝까지 참고하시고 시설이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시설물 설명 전에 이 시설물에는 두 가지의 게임 기믹이 있는 시설물입니다. 첫 번째, 파쿠는 일반 필드, 즉 바닥에 놓여 있다면 너무 많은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지나거나 아니면 식량을 주지 않아도 죽지 않아요. 두 번째, 증식하는 공간에서의 물을 아래로 쭉 내리고 그물 타일로 격리시켜 주신다면 모든 공간을 어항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에서 많은 파쿠를 키울 수 있는 거죠. 이제 시설물에 대한 설명. 좌측 상단의 자동 정리기의 경우 one point 작업을 하여 알을 아래로 떨어뜨려 줍니다. 자동화 시간은 버퍼 1초 그리고 필터 3초로 지정해 두었어요. 그리고 우측 하단의 자동 정리기의 경우 증식칸에서 나오는 파쿠 알과 파쿠 one point에서 나오는 알을 꺼내서 컨베이어 loader로 보내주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앞서 설명한 좌측 상단 자동 정리기는 또다시 one point 작업을 하게 되고 이 작업을 무한 반복하는 형식의 시설물입니다. 지금 만들어 놓은 형식의 시설물은 완벽한 시설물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설물과 완벽한 시설물을 원하신다면 인게임 영상을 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부적인 설명. 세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알을 떨어뜨려 놓는 곳의 통기성 문. 이 통기성 문의 경우 알과 알을 깨고 나온 파쿠와 격리시켜주는 시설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시설입니다. 두 번째, 시간 센서를 통해 하루에 한 번 파쿠에게 알을 공급하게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요. 물을 공급하는 이유는 파쿠가 죽기 전에 알을 낳고 죽는 기믹을 이용하게끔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시설물이에요. 이것 또한 꼭 필요한 시설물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설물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시범 운행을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알을 놔주고요. 그렇게 되면 파쿠 알을 옮기고 이 좌측 상단에 자동 정리기는 이렇게 one point 작업을 하게 돼요. 그렇게 돼서 무한 반복하는 형식이고, 여기에 파쿠 알을 이렇게 모아놓게 되고, 파쿠 알을 깨고 나온 파쿠 같은 경우에는 여기 one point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중반에 이 시설물을 만들게 된다면 후반 컨텐츠인 강철의 재료, 즉 알껍질을 많은 양을 확보할 수 있고 식량인 고기도 덤까지 얻으실 수 있으니 시설 만들어 보시고 더 쉽고 즐거운 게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